고요한 밤하늘 아래 작은 빛이 별들 사이에서 춤을 추며 보이지 않는 마법을 암시합니다. 깃털 요정 루미가 나타나 잠든 지붕 위로 작은 모습이 조용히 미끄러지듯 날아다닌다. 그녀의 손에 들린 병은 부드럽게 빛나며 그림자와 함께 춤추는 부드러운 빛을 낸다. 그녀는 밤과 어우러져 광활한 공간에서 마법의 속삭임이 되어 신비와 경이로움을 자아냅니다. 고요한 밤의 루미는 꿈의 문을 통과하기 위해 준비하며 그녀의 심장은 기대감으로 두근거립니다. 심호흡을 하고 루미는 현실을 뒤로한 채 드림 포털로 들어갑니다. 사탕 구름이 하늘을 가로질러 느릿하게 흘러가고 날아다니는 고래들은 몽환적인 멜로디를 노래합니다. 루미는 기괴한 풍경을 경이롭게 바라보며 색깔의 폭발에 압도되어 감탄했다. 꿈의 포털은 무한한 가능성으로 소용돌이치며 루미에게 그녀의 상상력이 마음껏 펼쳐질 수 있는 캔버스를 제공합니다. 루미는 꿈의 세계의 경이로움에 둘러싸여 경외심에 젖어 바라본다. 섬세한 손길로 루미는 반짝이는 꿈을 조심스럽게 병에 담습니다. 루미의 모든 움직임은 마법의 손길로 빛납니다. 꿈의 세계는 무한한 아름다움과 상상력으로 가득 차 반짝입니다. 갑자기 꿈의 세계가 어둠 속으로 빠져들어 모든 빛을 소멸시킵니다. 끔찍한 악몽벌레가 나타나 흉악한 모습으로 공간을 채운다. 그 끔찍한 외모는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며 순수한 악을 발산합니다. 분위기가 뒤틀리고 변하면서 참을 수 없는 긴장을 자아낸다. 꿈의 세계가 뒤틀리고 악몽벌레가 점점 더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둠의 기운이 감돌며 모든 것을 삼키려 위협한다. 꿈의 세계 중심에서 루미는 다가오는 어둠에 맞서 용기의 등불처럼 굳건히 서 있습니다. 흔들림 없는 결의로 루미는 깃털 지팡이를 들고 악몽벌레와 맞설 준비를 합니다. 깃털 지팡이가 무지개 불꽃으로 타오르며 다가오는 어둠에 맞서는 희망의 상징이 됩니다. 루미는 꿈의 세계를 지키기 위해 악몽벌레를 향해 마법을 발휘하며 강력한 힘을 쏟아냈다. 무지개 불꽃이 터져나와 악몽벌레를 몰아내고 꿈의 세계의 평화를 되찾아줍니다. 루미는 혼란이 가라앉는 것을 지켜보며 얼굴에 밝은 미소를 짓는다. 루미의 입에서 안도의 한숨이 터져나오며 긴장이 녹아내린다. 그녀의 눈은 새롭게 발견한 용기로 빛나며 내면에서 발견한 힘을 비추고 있습니다. 한때 위협받았던 꿈의 세계는 이제 되찾은 평온함의 부드러운 빛 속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루미는 희망의 등불로 서 있으며 그녀의 용기는 꿈의 힘을 증명합니다. 루미는 광활한 밤하늘로 올라가고 그녀의 실루엣은 반짝이는 별들을 배경으로 덧없이 춤을 춘다. 별들은 하늘의 반짝임으로 화답하며 루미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길을 축복합니다. 그녀의 병은 따뜻한 빛을 발산하며 매일 밤 마법의 성공적인 완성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하늘도 축하하는 듯 빛이 루미의 매혹적인 어둠 속 여정과 얽혀 있었다. 밤하늘은 루미를 포옹하며 또 다른 마법 퀘스트의 완성을 인정합니다. 루미가 여정을 계속함에 따라 별들은 그녀가 매일 밤 세상에 가져다주는 마법을 축하하며 새로운 활력으로 반짝입니다. 밤하늘의 광활한 캔버스에 맞서 루미는 앞으로 질주하며 그녀의 손에 든 빛의 등불입니다. 그녀는 잉크처럼 검은 어둠 속을 질주하며 무한한 지평선에 맞서 찰나의 불꽃이 된다. 루미는 빛의 흔적과 강력한 희망감을 남기며 멀리 사라진다. 그녀의 출발은 긍정적인 기운으로 울려 퍼지며 작은 모습이 어두운 공간으로 엄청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